안녕하세요. 삼공연애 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패트입니다. 안녕.
오늘 할 말이 뭐죠?
어, 오늘은 남자친구 선물 리스트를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남자친구 선물 리스트.
네.
생일 선물.
아니 뭐 생일이나 아니면 기념일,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선물이 많이 고민이 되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사실 이런 것들을 보면은 반응이 어떤지가 가장 궁금하잖아요.
음. 아, 내가 선물을 생각해서 줬을 때 남자친구의 반응?
응, 응. 아, 근데 이제 그걸 저희가 모르니까 잘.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준비한 선물 리스트 매트가 보고 이제 남자의 그 관점에서 보고 판단을 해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자가 준비한 선물에 대한 남자의 반응이 오늘 영상에 담기는 거네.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가 취향이나 이런 것들은 파악하기 어려워서 가격대별로 선물을 준비해봤어요.
음, 가격대별로 십만 원 이하, 오십만 원 이하, 백만 원 이하 뭐 이렇게.
네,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음, 오케이. 그럼 십만 원 이하부터 가시죠.
네. 네.
배트고.
고 십만 원 이하 선물은 제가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음,
어, 핸드크림이랑 어, 언더웨어입니다. 어, 핸드크림은 어, 르라보랑 바이레도 이렇게 두 가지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어, 일단 르라보 핸드크림 포마드 히노키 핸드크림 이거예요.
음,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사만 사천 원인데 이게 히노키 향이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음, 음.
혹시 매트는 어때요?
나 히노키는 별로 안 좋아해. 나 그거 냄새 맡으면 밥맛이 떨어져가지고.
아,
그 그냥 향이 좋은데 그 뭔가 일상생활에 좀 방해가 되더라고.
음, 음.
밥 먹을 때 그 냄새 맡으면 뭔가 입맛이 없어지고.
아, 그럼 히노키는 좀 호불호가 많이 타는 향인가 봐요.
맞아. 근데 그 뭐 상탈 하나 더 있잖아.
아, 상탈 삼십일 그거, 네, 그거는, 어,
서티원? 음. 배스킨라빈스네.
네. <laughs> 그건, 그럼 그렇게 두 가지가 있고, 사실 그 르라보 매장도 따로 있으니까, 어, 신사에 가로, 아니 그 논현 그쪽에도 있고, 이태원에 있나요?
응. 그 이태원에 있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매장에 가서 그러면 직접 시향을 해보시고 어, 남자친구가 좋아할 향으로 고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응. 그래.
저도 그거 한 통 다 비웠는데 끈적이지도 않고 굉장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응.
그리고 케이스가 예뻐요.
난 근데 논픽션도 괜찮은 것 같아. 논픽션.
아, 맞아요. 논픽션도 예쁘, 응.
싸고, 응, 이쁘고, 냄새 좋고, 어.
향도 좋아요. 젠틀몬스터.
찐득거리지도 않고, 젠틀 몬스터가 아니고, 젠틀 나잇.
맞아요. 어? 젠...
젠틀 몬스터는 선글라스.
<laughs> 잘라주세요.
다음. 어.
다음은 어, 바이레도 핸드크림 블랑쉬.
음.
블랑쉬 많이 들어보셨죠?
블랑시.
향수.
처음 들어봐요.
네, 그런 블랑쉬 향이 좋아가지고 요거는 조금 더 비쌉니다. 삼백, 아, 삼십 밀리리터에 오만 팔천 원이에요.
음, 삼십만 원 되게 조그만, 조그만 거지, 삼십 밀리리터면.
음, 음, 음.
음.
그래서 좀 괜찮다 생각해 준비했고, 다음은 씨케이 언더웨어입니다. 이거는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사이면 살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좋은 것 같아.
어떠세요? 속옷 선물.
근데 속옷은 뭔가 소모품이어서 사긴 사야 되는데 남자도 자기 돈으로.
응, 응,
근데 선물으로 주면은 좋지. 또 선물하면 또 싼 거 아니고 또 오만 원, 칠만 원짜리잖아.
응, 응, 응.
보통 이제 남자들은 할인할 때 막 이, 삼만 원짜리 산단 말이지.
음,
아니면 유니클로에서 막 그 슈퍼팬티인가 뭐 있잖아. 그 <laughs> 냉, 냉방 잘 되는 거.
몰라요. <laughs>
<laughs> 보통 그런 거 막 묶음으로 산단 말이야. 근데 그런 거 하나씩 있으면 좋지.
음, 그래요?
음,
그래서 속옷도 괜찮은 것 같고
음.
다음은 오십만 원 이하 선물로.
그러면 십만 원 이하 선물에는 핸드크림이랑 팬티?
응, 응.
언더웨어. 근데 언더웨어는 굳이 그 씨케이가 아니더라도 이제 코데즈 콤바인이나 캘빈클라인이 씨케이고요.
캘빈, 아, 네네. 씨케이, 아, 네.
네. 타미힐피거랑 뭐 이런 저렴한 분의 아디다스 뭐 이런 것도 있고 있으니까 가격에 맞춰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오만 원 이하로도 살 수 있다.
어.
그것도 사귄 지 얼마 안 됐을 때 이 팬티 주면 오해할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교감이 생긴 후에 팬티 선물 주는 걸로.
네. 너무, 네. 네.
아니면 교감이 너무 안 생겨서 답답할 때.
네. 그 줬는데 또 교환이 안 생긴다 이러면 바로 짤 하시면.
맞아요. 삼공연애 구독자분이 그런 고통을 받는 걸 보고 있을 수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 다음은요?
어, 오십만 원 이하 선물인데, 어, 에어팟.
음, 음.
에어팟 어때요? 아이폰을 쓰는 사람이라면 에어팟 완전 괜찮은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그지. 애플 쓰는 사람이 에어팟 없으면 그거 사주면 딱 끝나지.
근데 있어도 좀 오래 쓰면은 고장나잖아.
맞아.
근데 내돈내산 하긴 좀 아깝고.
맞아. 그래서 계속 조금 자가수리해서 쓰게 돼. 내게 그렇거든.
어, 그래서, 그래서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음, 음.
애플을 쓴다면?
한 이 년 쓰면은 한쪽이 충전이 안 되던데?
맞아요. 저는 이 년 넘었는데.
저는 땀이 많아서 그런지 그 에어팟에 땀이 묻어서 그 충전기에 들어가니까 그 충전기 안에가 다 녹슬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한쪽이 충전이 잘 안 돼.
음, 맞아.
그래서 그 내가 그 젓가락 같은 걸로 이렇게 닦아낸 다음에 <laughs> 수면 연장을 하고 있거든. 근데 그런 경우에는 선물 받으면 굉장히 좋지.
음, 네.
응.
그리고, 어, 브라운 면도기. 남자들이 엄청 좋아하는 면도기라 하더라고요.
좋아하죠.
네, 이거 나인 제일 좋은 시리즈가 육십일만 삼천 원이 정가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오십만, 어?
음,
오십만 이하 아니네? 아, 근데 이게 할인이 들어가면은 오십만 이하로 살 수 있어요.
음,
어, 제가 공홈에서 봤는데 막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하더라고요.
그죠. 근데 이거 브라운 면도기는 그 나인까지 사줄 필요 없어. 너무 비싸.
음.
무슨 육십만 원짜리 쓰냐. 그, 그지?
음.
육십만 원짜리 면도기가 있는 것도 난 이해가 안 가.
근데 엄청 잘 밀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그 날 면도기가 더 잘 될 거야. 뭐 전기 면도기보다. 그러니까 그냥 한 오나 칠? 오나 칠은 한 삼십만 원 이내로, 오는 한 이십만 원 이내로 살 수 있을걸?
음. 음, 네.
그거면 될 것 같아.
근데 브라운 면도기 유명하긴 하죠.
아, 이거 엄청 유명하지. 거의 두 개야. 탑 투야. 이거랑 필립 면도기인가? 있는데 필립스는 너무 아재 같고 브라운이 딱 이십, 삼십 대 괜찮지.
아, 필립스? 음, 네.
그런데 구는 너무 비싸니까 오나 칠로.
아, 네.
삼은 또 너무 싸.
그것도 안 돼, 안 돼.
어, 사원 또 너무 싸.
그리고 다음은 향수.
근데.
향수인데 제가 추천하는 브랜드는 아쿠아 디파르마랑 바이레도, 딥티크 이렇게 세 개입니다.
음,
향수도 근데 받으면 좋죠. 좀 근데 이제 향이 조금 취향 타서 조금 그렇긴 한데 이제 근데 약간 의미가 있잖아요.
향수 너무 좋지. 나도 처음에는, 음,
내가 받고 싶은 향을 이제 준다 이런 게 의미가 있으니까 네, 좋은 것 같아요.
고급진 의미가 있네. 음, 맞아. 그리고 향수 안 쓰는 사람한테도 줘보면 괜찮을 것 같아. 그 아침에 향수 뿌리면 기분이 확 좋아지거든.
맞아. 그래서 향수 좋아하는 분들 엄청 좋아할 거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좀 무난한 향으로 해주시면은
음. 써보면, 어, 안 써봐서 그래. 안 써봐서 모르는 거야. 이게 쓰면 이 향수 한 방으로 기분이 좋아진다니까?
맞아.
기분을 좋게 하는 거는 진짜 돈으로 가늠할 수가 없잖아. 근데 향수는 그냥 해줘.
응, 맞아. 향수
한번 뿌리기만 하면 그냥 하루 기분이 좋아진다.
응, 괜찮은 것 같아요.
응,
그리고 다음은 이제 곧 겨울이니까 목도리 같은 거.
응. 목도리 좋다.
네, 아크네 스튜디오에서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으니까 아크네 목도리 괜찮죠?
아카이 목도리 너무 좋지. 목도리 끝판왕이지, 뭐.
응,
이거만 한 게 있나?
그쵸.
목도리 중에?
이거 보들보들하고 전 없지만 좋은 것 같아요.
응. 그것도 나, 사람들이 다 알아주는 브랜드고.
살짝살짝 그 로고가 보이잖아요.
그 핑크색 로고.
응.
너무 이쁘지?
검정이 핑크 로고.
맞아. 제가 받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갑, 몽블랑 지갑은 어때요?
몽블랑은 안 돼. 몽블랑은 이십 대.
아, 그,
삼십 대는 보테가나 루이비통 줘야 되는데, 그럼 이제 백만 원 이하로 가야지.
음, 이, 이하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이 안에 그냥 그, 그런 데 가면 돼.
하도 올라서.
그 아르켓이나 자라? 이런 데 가면 한 삼만 원 밑으로 살 수 있거든?
너무 떨어졌는데.
근데 디자인 진짜 괜찮아.
음,
디자인, 그, 그리고 조금 더 쓰고 싶으면 마르지엘라도 괜찮고.
음,
그 숫자 일부터 삼십까지 있는 게 마르지엘라 맞나?
음, 음.
어, 그, 그거 괜찮아.
그리고 이제 백만 원 이하 선물입니다.